삼재 영향은 좀 어떨까요?
전체적으로 양띠의 이 분들은 들어오는 삼재 치고는 나쁘진 않아요.
네.
일이 많아져야 돼. 오히려 올해에는 내가 일이 많아져야 되고 바빠져야 되고 인간으로도 조금은 내가 누군가가 나를 도와줘야 되는 시기인데 후반으로 갈수록 희한하게 양띠들이 관재구설이 좀 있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해화신당입니다.
이번 질문이 2025년도 5월, 6월, 7월 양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47 되시죠, 올해. 기미생.
네.
우리 이제 기미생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도 은근슬쩍의 고집이 조금 많아요. 외골수적인 고집이 많아요. 그래서 5월달 이제 달로 봤을 때 5월달, 6월달에는 이 고집으로 인해서 내가 사람과 부딪히는 시기가 너무 많아.
네.
내 고집을 먼저 앞세워서 뭐 쉽게 말하면 가정 내에서도 부부지간에서도 내 고집이 먼저 나오고 내 승깔이 먼저 나와서 다툼수 아닌 싸움수가 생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내 성격을 조금은 자제를 해라. 내 감정의 기복을 조금은 자제를 하는 달이 되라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제 기미생 같은 경우에는 일을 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사업을 같이 하시거나 동업을 하신다 이런 분들은 사인을 정말 잘 하셔야 돼. 나중에 그 사인이 나중에는 배신의 뒤통수가 될 수 있어. 그래서 올해는 내가 앞장서지 말아라. 특히나 5월 달에 지금 달로 봤을 때 7월 달까지가 그래요. 내가 앞선에 서지 말아라. 누가 등 떠밀어서 우리 그런 거 있잖아. 뭐 조금 네가 이렇게 뭐 사장하고 이름만 하고 내가 뒤에서 이렇게 할게 이러면은 이런 거 하시면 안 돼.
아,
쉽게 말하면 우리 뭐 감투 쓰라고 하지.
네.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진짜로 꾸려가는 사업체이시면 괜찮은데 반대로 동업자인데 나는 그래도 2인자인데 네가 1인자로 하고 내가 뒤에서 할게. 근데 이런 서류는 네가 다 사인해라. 이런 식의 요런 거는 정말 하시면 안 되세요.
음.
왜냐면 나중에 관재가 들어와요. 이것 때문에. 내가 하지 않은 일을 덤탱이가 쓰여지는 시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사업하시거나 직장에서나 요런 문서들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이게 지금 잘못되면 후반으로 가서 가을 겨울에는 관재 구설이 엮입니다. 그래서 괜시리 손해보는 형국이 들어와요. 그래서 기미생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혼자 있으신 분들은 인연법이 생깁니다.
좋은 인연이 온다는 건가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연애사. 만약에 싱글 뭐 이신 분도 좋은 인연, 그다음에 뭐 돌신 분도 좋은 인연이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눈 크게 뜨고 한번 찾아보세요. 좋은 짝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네, 59세 되시죠. 59세 되시는 정미생 양띠분들은 이분들은 내가 봤을 때는 바빠져야 돼. 굉장히 많이. 아홉 수를 끼고 있지만 내가 올해는 돈을 버는 해운년이에요. 삼재이시기도 하죠.
네.
사실상 들어오는 삼재의 아홉 수를 끼고는 있죠. 근데 이분들이 굉장히 바빠지시라는 형국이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서도 나를 찾고 저기서도 나를 찾고 누군가가 나를 끌어주고 밀어주는 시기예요.
네.
그래서 요렇게 바빠지면 항상 내가 말하는 거, 바빠지면 돈으로 연결되거든. 그래서 돈을 지금 조금 벌 수 있는 시기다. 그래서 요분들은 투자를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은 좋은 운기가 생기죠. 그래서 뭐 주식도 뭐 조금 투자를 하신다면 괜찮은 뭐 이익이 생기실 것 같고, 토지나 매매나 요런 것들도 괜찮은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한 가지가 안 좋은 게 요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운기가 조금 상승하실 때 왜 초상집이나 상가집 가면 별로 조금 좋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만 조금 자제하셔요. 5월달, 6월달, 7월달에 운기가 상승하고 막 이러는데 괜히 뭔가가 조금 잘못 갔다 오면은 거기에 인해서도 운기가 확 꺾일 수도 있거든.
어,
그래서 그런 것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이제 아홉수이기 때문에 다 좋다고 해도 내가 사고수는 조금 껴있어요.
네.
그래서 괜시리 자동차 운전을 하더라도 내가 접촉사고가 생길 수 있고, 아니면 내가 길을 걸어가더라도 낙상수에 뭐 사고수가 있을 수 있는 시기예요. 6월달이 특히나 그래요. 그래서 6월달은 조금은 내 몸을 쉬어주든지 운전도 조심해줘야 된다, 이렇게 나와요.
음,
71 되시죠?
네.
을미생 분들. 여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일이, 요즘은 뭐 100세 시대니까 일이 없으셨다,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없으셨다 그러면 이직이 됐든 간에 아니면 내가 일자리가 생겨서 조금은 바쁘게 움직이라는 수준이에요.
네. 아, 이때도 이제 직장이 생길 수가 있겠네요.
맞아요.
어,
이제 이분들이 원래 뭐 양띠분들도 가만히 있어라는 사주는 아니시거든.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일이 없으시고 집에서 뭐 있으셨다.
네.
근데 내가 조금 활동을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지금 어디를 내가 넣어도 들어갈 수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뭐 직장을 들어가신다거나 아니면 무슨 뭐 어디 종업원 취직을 된다, 이런 일들이 경사적인 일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내 일을 갖고 조금 움직일 수 있는 시기시다. 그래서 요 시기에 내가 조금 답답하신 분들은 뭐 정말로 일을 찾아서 나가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을 드려요. 근데 요분들은 어쨌든 간에 내가 놀 수 있는 사주는 아니야. 그래서 조금은 움직여라. 바쁘게 움직여야 또 좋은 일들이 생기신다. 건강상으로서는 약간의 우리 이제 혈압 쪽으로든 아니면 혈관 쪽으로 피 쪽 뭐 이런 쪽으로는 조금 건강을 신경을 써야 되는 시기세요. 그래서 을미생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지병이 악화만 되지 않게끔만 관리만 잘 하신다면 바빠지는 달입니다.
음. 이분들이 이제 중반기잖아요. 삼재 영향은 좀 어떨까요?
전체적으로 양띠의 이 분들은 들어오는 삼재 치고는 나쁘진 않아요.
네.
일이 많아져야 돼. 오히려 올해에는 내가 일이 많아져야 되고 바빠져야 되고 인간으로도 조금은 내가 누군가가 나를 도와줘야 되는 시기인데, 후반으로 갈수록 희한하게 양띠들이 관재구설이 좀 있어.
음,
그래서 지금 시기에 조금 잘 검토를 하셔야 돼.
어, 네.
사람이든 서류든. 그래야 우리가 이제 동지섣달이라고 하죠. 그때 내가 정말로 불운이 안 오죠. 양띠분들 참고 좀 하시고 많이 바빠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